네, 다음 질문은 허정수 천사님. 누가복음 십육 장 보면 불의로 재물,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하였습니다. 그 의미가 무엇인지요? 기독인 시절부터 늘 궁금했습니다.
모든 재물은 정의가 아니고 불의야. 그러면 불의의 재물을, 재물은 친구, 가난한 친구에게 주라 이 소리야. 사람을 새기는데 써버리라 이 말이야. 맞아, 맞아. 나눠주라 소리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물론 거기에다 정의로운 재물도 남한테 나눠주지. 그건 당연한 거고, 불의의 재물도 친구를 새기는데 쓰면은 괜찮다 이 말이야. 어? 어, 맞아, 맞아. 어, 비록 자기가 번 재물이 불의가 아닌 재물이 있겠어? 다 재물은 불의라고 봐야 돼. 우리가 움직이는 모든 경제활동이 하늘에서 볼 때는 죄가 있어. 없는 행동이 아니야. 그래서 인간이 번 돈은 전부 불의의 재물이야. 그걸 하늘에서 말할 때는 불의의 재물이라고 이야기해. 알았지? 이제 이해가 가죠? 음, 불의의 재물로 의를 구하라 이 말이야. 비록 그 재물이, 그러니까 예수가 그러잖아. 나를 따라오려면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청년이 가지고 있는 그 재산을 없는 사람에게 논아주고 따라와라. 아, 나는 그거 못하겠는데요. 좀 생각해볼까요? 그러고 주랭랑을 쳐버렸어. 아, 맞아, 맞아. 에? 그러니까 불의의 재물을 정의로운 데 쓰고 나한테 와라. 이제 길바닥에다 버리라는 게 아니야. 맞아, 맞아. 그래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든 재물은 정의롭게 마련한 것은 없어요. 알았죠? 음. 이제 뜻이 이해가죠? 인간의 재물을 아주 단적으로 표현해놓은 거야. 불의의 재물로 도둑질해서 번 거지만 좋은 일에 써라. 친구 새기는 데 써라. 친구, 가난한 사람들에게 베풀면 친구가 되잖아. 그런 데다 베풀어라. 이걸 압축해놓은 말이야. 알겠죠? 어.